타이틀, 어서와 시각장애인은 처음이지? 직장인 두 번째 편. 사무실, 유경이 자리에서 한 손으로 일을 하고 있다. 유경 속마음.
오늘은 신입 직원 오는 날. 나도 벌써 2년 차라고. 잘해줘야겠다.
컴퓨터로 업무를 하던 나 팀장.
유경 씨, 오늘 신입 직원 오는 거 알죠? 유경 씨 오른쪽에 앉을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과연 누가 올까? 나랑 잘 맞았으면 좋겠다.
나 팀장이 벽시계를 흘끔 보곤 고개를 갸웃댄다. 9시 20초 전이다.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그때 누군가가 사무실 문을 연다. 환한 미소를 띤 30대 초 여자가 당당하게 걸어 들어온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입사한 김문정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깜짝이야. 첫날부터 59분 출근이야?
안녕하세요.
유경과 나 팀장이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하고 나 팀장은 떨떠름하게 웃어 보인다. 문정은 해맑기만 하다. 자막 에피소드 1. 엄청난 신입이 들어왔다. 문정이 유경 옆자리 앉아 수첩을 뒤적인다.
문정 씨, 저는 강유경이라고 해요. 잘 부탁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나 팀장이 일어선다.
자, 오늘 신입 직원도 왔으니까 팀회의를 해야 할 것 같네요. 회의실로 이동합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딘지 알고 가는 거겠지? 빨리 따라가야겠다.
회의실이 어디라고 했더라?
문정이 문을 열고 먼저 나간다.
어? 뒤에 오고 계시네. 문 살짝 열어둬야겠다.
문정이 미닫이 문을 반만 열어두고 유경은 문으로 향한다.
유경 씨, stop stop stop! 아, 큰일 날 뻔했네. 문이 반쯤 열려 있었어.
따라오시는 줄 알고 조금 열어뒀었는데. 큰일 날 뻔했네. 앞으로 문을 아예 닫아두거나 활짝 열어둬야겠다. 놀라셨죠?
아, 괜찮아요. 회의실 어딘지 잘 모르죠? 같이 가요.
문정과 유경이 복도로 향한다. 에피소드 2. 눈치 80% 신입의 구내식당 대비. 회의실.
우리 팀은 아주 큰 사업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세계 글로벌로 뻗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봐봐요. 자, 지금 이렇게 베트남에서 보는데 제 내면의 내용이 쭉쭉쭉 나올 거예요.
여유있게 한 손으로 메모하는 유경과 달리 문정은 따라가지 못해 당황한다.
그래서 미국도 가고 유럽도 가고 그래서 우리는 세계 유일무이한 그런. 어머, 벌써 점심시간이네. 나는 일 마무리하고 갈 테니까 먼저 내려가서 식사하고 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문정이 유경을 따라 자리를 정리하고는 팔꿈치를 내어 안내보행을 한다. 문정과 유경이 자동문으로 들어서는데 문정이 멈춰서서 뭔가 고민한다.
문정 씨, 무슨 일 있어요?
아, 아니에요.
일단 무사히 식당까지는 왔는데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지?
문정이 도무지 모르겠다는 얼굴이다.
어? 왜 그러시지? 앞에 뭐가 있나?
아, 맞다. 유경 씨, 제가 먼저 밥 퍼올게요. 여기 가만히 계세요.
문정 씨, 그냥 자리에 먼저 안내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맞다. 제가 자리 안내해드릴게요.
잠시 후
유경 씨, 밥 왔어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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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문정이 식판 두 개를 들고 온다.
감사해요.
드세요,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나란히 앉아 국을 떠먹는 문정과는 달리 유경이 난감해한다.
문정 씨, 혹시 오늘 메뉴 설명 좀 해줄 수 있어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아, 맞다. 메뉴 설명을 까먹었네. 위치랑 같이 설명해드려야겠다. 네, 왼쪽 위부터 말씀드리면 고기, 두부 쑥갓 무침, 열무김치, 양배추, 그다음에 도토리 냉국, 잡곡밥이에요.
문정은 젓가락을 짚은 유경의 손을 잡아 반찬 위치를 안내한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문정과 유경이 화기애애하게 식사한다. 에피소드 3. 너의 목소리가 들려. 사무실. 유경이 한 손으로 일하고 있는데 옆자리 문정이 프린트물을 들고 유경에게 다가간다.
유경 씨, 저기 혹시 이 부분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좀 헷갈려서요.
아, 혹시 어떤 부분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실래요?
아, 네, 오늘 주신 사업계획서 3페이지 내용인데요.
3페이지요? 아, 이거 제가 차근차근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문정 씨 차분한 목소리 처음 들어보네. 어? 근데 이 목소리 어디서 들어봤는데?
문정의 회사 면접날. 복도.
헉, 조심하세요. 앞에 사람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휴, 다행이다. 아, 정말 친절하신 분이네.
괜찮으세요?
아, 네, 덕분에 괜찮아요.
아, 그럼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네.
현재.
아, 그때 그분이 문정 씨였구나. 차분한 목소리 들으니까 이제 알겠네. 내가 더 잘해드려야겠다.
문정 씨, 잘 되고 있어요?
네, 완전 잘 되고 있어요.
아, 잘 되고 계셨구나. <laughs>
얼마 뒤.
끝!
유경이 자리에서 일어나 가방을 챙긴다.
저는 먼저 퇴근해 보겠습니다.
벌떡 일어서는 문정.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네, 고생 많으셨어요. 내일 봬요. <laughs>
복도로 나오던 유경이 당황해하며 가방을 뒤적거린다.
아, 맞다. 한 손에 충전기.
유경이 다시 사무실에 들어선다. 통화 중인 문정.
아, 아빠. 지금 다 퇴근하고 사무실에 아무도 없어. 어, 맞아. 직원분들 너무 좋고 잘해주셔. 아우, 당연히 티 안 냈지.
아, 그렇다니까. 내가 이사님 딸이란 거 진짜 아무도 모를걸? 내가 이사님 딸이란 거 진짜 아무도 모를걸?
자리로 향하던 유경이 문정의 말을 듣고 충격받은 듯 입을 다물지 못한다.
나 오늘 문정 씨한테 잘못한 거 없지?
NG 영상.
선생님, 제가 먼저 밥
식당.
선생님, 선생님.
퍼올게요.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했어.
선생님.
선생님, 제가 먼저.
선생님, 제가 먼저 밥 퍼올게요.
선생님.
아, 저 밥 퍼올게요. 선생님, 여기 가만히 계세요.
틀린지도 모르는 문정.
선생님.
아,
출연진 강유경, 김문정, 모상은.
자리에 먼저 안내해 주시면 안 될까요?
기획 및 구성 시소TV 시각장애 유튜버팀.
맞아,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열심히 할 거예요?
말 많은 나 팀장과 회의 중.
어. 저 이 정도면 알아들었어요?
한 번만 더 해줘요, 한 번만 더.
아, 터져버렸어.